한국어 초급 단어 십칠입니다. 아무 소리가 안 나요. 이럴 때 조용하다, 조용해요. 만날 때 그리고 헤어질 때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하고 예의를 표시하는 것을 인사하다, 인사해요. 네, 발을 쭉 뻗어서 공을 뻥 하고 미는 거 차다, 차요. 또는 어, 겨울에 얼굴이, 어, 얼굴이나 손발이 차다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어, 사는 곳을 다른 곳으로 옮길 때 이사하다, 이사해요. 몸이 아파요. 그래서 고치기 위해서 칼이나 기계를 이용해서 고치는 것을 수술하다, 수술해요. 네, 서로 이기려고 막 다투는 것을 싸우다, 싸워요. 그래서 다투다, 다퉈요 라고도 해요. 네, 눈이나 여러 물건이 계속 계속 위로 올라가 있는 거 싸, 쌓이다, 쌓여요. 이것은 앞 시간에 쌓다 배웠어요. 쌓다의 피동형입니다. 다음, 칼을 사용해서 작게 작게 토막 내는 것을 썰다, 썰어요. 네, 자르다 라고도 해도 될 것 같아요. 입에 넣고 이로 작게 작게 부드럽게 만드는 것을 씹다, 씹어요. 해서 음식을 씹어요, 껌을 씹어요 해도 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우리 알아봐요 할 때 유명하다, 유명해요. 어, 보통 예쁜 아이랑 좀 다르죠. 다리가 이상하죠. 이렇게 이상해요? 보통과는 좀 달라요 라고 할 때 좀 이상하다, 이상해요. 얼굴이나 몸이 썩 보기 좋을 때 잘생기다, 잘생겨요 라고 하는데 주로 여자보다는 남자한테 많이 사용합니다. 여자는 예쁘다, 남자는 잘생기다 라고 많이 사용해요. 다, 어, 정말 즐겁고 유쾌하고 기분이 좋아요. 이런 느낌을 말할 때 어, 재미있다, 재미있어요. 어, 꼭 알아야 돼요. 이것은. 그리고 귀하고 요긴해요 라고 표현할 때 중요하다, 중요해요. 못 쓰게 돼서 버려지는 물건들을 쓰레기.
우리 꼭 하기로 해요 하고 정하는 거 약속. 네, 복습해 보겠습니다. 조용하다, 조용해요. 인사하다, 인사해요. 차다, 차요. 이사하다, 이사해요. 수술하다, 수술해요. 싸우다, 싸워요. 쌓이다, 쌓여요. 썰다, 썰어요. 씹다, 씹어요. 유명하다, 유명해요. 이상하다, 이상해요. 잘생기다, 잘생겨요. 재미있다, 재미있어요. 중요하다, 중요해요. 쓰레기, 약속. 네, 여기까지 수고 많았습니다.